오늘 산책 중 우연히 원상동 체육공원을 지나던 길에 어디선가 들려오는 감미로운 음악 소리에 이끌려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조용한 나무 그늘 아래 한 분이 혼자 트럼펫을 연습하고 계셨는데요. 자연 속 분위기와 어울려 그 선율이 어찌나 아름답던지 잠시 일상을 잊고 음악에 푹 빠져봅니다. 허락을 받고 짧게 영상도 담아보았는데요. 주변 민원으로 짐을 싸고 있는 모습을 보다가 문득 이분에 대해서 궁금한 마음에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떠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예, 마땅히 연습할 데가 없으니까.
어.
예.
마음 편하게 갈 수 있는 데가 어디야? 어디 저 수순다는 창포원인가?
뭐 그나마 창포하고 저 함양 상림숲.
아, 어.
예. 상림숲도 별 뭐 제재가 없고
예.
창포원도 없었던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좀
그래도 이제 민원 들어오고 하면 속상하시죠?
아니요, 속상한 건 없고 미안하죠.
예. 미안하고.
예.
다른 거 뭐 하는 일 있으세요?
아, 예. 저는 원래 국민노인병원에 간호사입니까?
예. 어떻게 또 이렇게 음악 하시고?
아, 이제 취미를 하다 보니까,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 창에는 이렇게 버스킹을 좀 마음 편하게 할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없죠?
예. 특히 이제 창포원도 사실 뭐 멀잖아요, 좀.
음악은 언제부터 하셨어요?
지금 고등학교 때?
어, 어떻게요?
고등학교 관악부 하면서, 예.
아, 관악부 계셨구나.
이게
왜 좋으세요?
그냥 내 음악에 이제 뭐 그림 그린 사람들은 그림을 그리면서 희열을 느끼, 마찬가지로 음악을 할 때 그냥 제가 하는 음악이 제 다시 어차피 제 귀로 들어오니까 그냥 그 자체가 좋은 거예요.
음,
물론 이제 이렇게 돼가지는 또 조금 스트레스가 있죠. 예. 배우면 뭐 어느 정도 내가 즐길 때까지는 그 좋은 스트레스가 좀 있어주고, 그게 지나고 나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그 자체가 즐거움이 되는 거죠.
음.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것도 있지만 저는 이제 그냥 혼자 좀 조용히 이렇게 혼자 즐기고 싶은데 좀 그것도 좀, 예, 그것도 좀 욕심이죠.
뭐, 장래 계획은 있으세요?
아예 없습니다. 뭐 그냥 이렇게 노는 거죠.
이 좋으세요?
<laughs> 어이, 그럼요.
뭐, 앞으로도 계속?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교수님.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이런 작은 순간들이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네요.